뭐가 순서, 먹의 기름칠.
소고기라서 너무 안 구우면 돼, 자기야. 가위로 반 좀 잘라봐. 이거 안 익은 거 같은데? 내가 먹어볼게.
응. 기미검수.
먹어도 돼.
맛있어?
아, 좀 더 익혀.
오케이. 아직 레어?
레어야. 너무 많이 이렇게 삐지면 안 되긴 하는데.
너무 익히면 질기잖아, 그치? 내가 진짜 꽃등심을 진짜 질기게 먹은 적이 있어.
어, 그러면 안 돼. 꽃등심은 비싼 거라서 오히려 레어처럼 먹어야 돼.
그니까. 거의 버렸지. 진짜 아침밥으로 먹던 거라 누가 날 구원해줄 수가 없었어.
먹어도 될 것 같은데?
그래?
음. 이게
우선 오빠가 준 반지를 자랑해보자. 안 보이는 것 같아, 잘.
아빠
보이시나요? 누구? 어디 갇혀있는 사람처럼 나와.
갇혀있잖아.
카페인데. 근데 이쁘게 나오는 것 같긴 해, 촬영할 때. 아니야?
오빠.
참.
김치찌개.
나 어제 김치찌개 먹었어.
그럼 부대찌개 먹자. 된장찌개.
찌개 러버구나.
나 평소에 찌개를 못 먹어.
내일 먹자. 내일 낮에 찌개.
아니, 오늘이랑 내일을 먹어야 돼.
뭐 찌개 못 먹어? 나는 찌개만 먹어.
그러면 같이 만나서 이제 또 찌개를 먹어보는 거야.
그래, 그렇게 되네.
저번에 배 아프다며. 괜찮아?
아픈 시기 다 지나가긴 했어. 그때 여성 청결제 받아서 써봤거든? 약간 그날에 여자들은 대부분 냄새에 예민하거든?
응.
남자 모르나?
남자는 잘 모르지.
잘 모르. 나도 약간 그 향수 뿌리고 그런단 말이야.
응.
난 알잖아, 그 내 예민함을. 근데 이거 쓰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긴 해. 여기 Y존을 바디워시로 닦는 사람이 있더라.
원래 바디워시로 닦는 게 아니야?
청결제가 괜히 있는 게 아니지. 몰랐는데 검색해보니까 바디워시는 약간 알칼리성? 그래서 그걸로 닦으면 산성 때문에 그 세균 번식이 있을 수 있다는데? 그래서 약산성을 써야 돼. 근데 얘는 약산성 제품이어가지고
그러면 보편적인 사람들도 다 맞겠네.
그 정도 사용해봤거든? 씻을 때 사용하다 보니까 사용했던 걸 갖고 오기 좀 그래가지고 새 제품을 갖고 오긴 했거든? 짠! 이 제품인데 그렇지. 요렇게 투명하게 담겨져 있어. 진짜 좋았던 거. 내가 원래 썼던 거는 겔 타입이었거든? 겔 타입은 이제 거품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? 얘는 거품 용기에 들어가 있어서 저절로 거품이 나와. 거품 형태로 만들어져서.
와우.
그래서 진짜 좋아. 내가 폼 클렌징이나 바디워시처럼 사용 부위마다 다른 제품들이 있잖아. 그것처럼 Y존에만 따로 쓸 수 있는 세안제가 필요하다 생각하거든. 이 제품이 99.9% 항균력이 있대. 질염에 안 좋은 균이 4가지가 있거든. 칸디다균, 황색사구균, 녹농균, 대장균 이렇게 있는데 칸디다균이 질염의 원인균이래. 95%의 탈취력, 질 유산균 챙겨 먹는 여성분들 많지 않거든? 사실 나도 그렇고. 근데 여기 안에 락토 유산균도 함유돼 있으니까 따로 안 챙겨 먹어도 도움이 될 것 같아. 나같이 약간 귀차니즘 심한 사람, 약 먹기 싫어하는 사람한테 좋을 것 같고, 무자극이어가지고 그냥 일반 사람들 다 웬만하게 맞을 것 같아가지고 사실 예방이 제일 중요하거든. 안 걸리는 게 제일 낫잖아, 솔직히. 걸리고 나서 고생하는 것보다. 그래서 제품들 하나씩 갖고 있으면서 예방하는 게 좋을 것 같다. 오빠 빨리 골라.
어, 아, 미안.
오빠 이거 먹어볼까?
잘 골라.
배불러? 나는 환승연애인 것 같지롱.
유정이 닮은 거 해야겠다.
<laughs> 아저씨. 우선 밥을 좀 덜어줄게. 많이 잡숴.
나한테 짬 때린다.
아, 밥 흘린다. 아야. 맛있나?
단백질 빠꾸냐?
좀 뻑뻑살이네.
그러니까. 살이 빡빡 살이야.
어때? 잘 어울림?
두 개랑 팥 하나 주세요.
그래서
너무 탄 거 아니야?
응? 너무
이게 뭐야. <laughs> 내 옷에 붙어 있었어.
들어가자 이제.
<laughs>
저희 여기 앉을래?
거북목 걸리시겠는데요?
아?
응.